유엔 설립 75주년 기념 이 고위급과의 화상연설이 시작된 가운데 미국과 중국 양국 수장들이 날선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보다 강한 비판에 나선 것은 바로 TRUMP 대통령인데요. TRUMP 대통령은 코로나19 사태에 중국 책임론을 또다시 꺼내들며 강하게 중국을 비판했습니다.
We have waged a fierce battle against the invisible enemy, the China virus, which has claimed countless lives in 188 countries.
TRUMP 대통령은 연설문에서 중국은 코로나19 발병을 은폐하고 뒤늦게 보고했으며 증상이 없는 무증상 감염자는 코로나19을 전파시키지 않는다라며 거짓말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In the United States, we launched the most aggressive mobilization since the
TRUMP 대통령은 또한 사실상 중국 정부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고 있는 세계보건기구 WHO는 코로나19이 사람 간의 감염이 되지 않는다며 거짓 발표를 한 바 있다며 유엔은 WHO와 함께 중국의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코로나19 중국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에 앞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도 유엔 연설을 가졌는데요. 시 주석은 어떤 나라도 국제정세를 지배하고 다른 나라의 운명을 지배하며 발전 우위를 독점할 수 없다며 사실상 중국 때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는 TRUMP 정부를 겨냥하며 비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유엔 연설에서 미중 간의 갈등의 골이 재확인된 가운데 미국 내에서는 티베트계 출신의 뉴욕 현직 경찰관이 뉴욕 현지에 거주하는 티베트인들을 감시해 그 정보를 중국 영사관에 넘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에 중국은 완전한 날조라며 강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연방검찰에 기소된 뉴욕 현직 경찰관은 33살의 바이마다지의 안광입니다. 그는 티베트 혈통으로 중국 태생이며 현재 뉴욕 퀸즈 111 지구대에서 경찰관으로 근무해왔습니다. 이제 그는 티베트 출신 뉴욕 거주자들의 동태를 감시, 중국 영사관에 전달한 혐의로 연방검찰에 기소됐는데요. 이와 관련해 연방검찰은 지난 2018년부터 안광이 뉴욕 주재 중국 총영사관 관계자 2명과 정기적으로 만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또 안광 경찰은 중국 정부 인사들을 뉴욕 경찰국 행사에 초대하는 한편 뉴욕 경찰국의 고위층과의 접촉도 주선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에 중국 외교부가 강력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 측의 기소장을 보면 아마도 또 그럴 것이다, 아니면 가능성이 있다와 같이 모든 표현 문구가 무분별한 억측만 가득하다며 이는 완전히 날조된 것이라며 미국을 비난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티베트를 자국의 일부로 여기고 있지만 티베트인들은 1951년 중국에 불법적으로 편입됐다며 독립을 요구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번에 기소된 티베트계 뉴욕 경찰 안광의 부모와 형은 현재 중국 본토에 살고 있으며 부모는 공산당 당원으로 알려졌습니다.